한 명씩 아이 컨택으로 할 수도 있어. 진짜 안 가는 거야.
가자. 재현이 다음 재현이 다음 재현이.
태용 아닌가?
어, 순수해, 순수해. 이쪽은 순수한.
그런 거에 낚이지 말라고.
어. 나 지금 너무 충격받았어. 진짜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재현이 아무것도 안 한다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다 같이, 다 같이.
야, 이제 왜 안 나가냐 이게 앞으로?
아니, 왼쪽을
얘가 안 해. 나랑 재현이가 진짜 힘들었어.
야, 끌어내, 끌어내.